아, 자연스럽게 들고 계시고 그, 그 정도 거리 들고 계시면 돼요.
예, 예.
가까이 계실 필요 없거든요. 어머니, 그 수영구에 거주한 지는 얼마나 되셨습니까?
수영구에 거주한 지는 어, 밀락동에서 한 이십 년 살고, 또 여기 강, 이쪽에 강, 여기 온 지는 강원 아파트, 본래 비치거린에서 십, 십이 년 살고, 여기 온 지가 지금 구 년 됐어요.
네. 거의 한 사십 년 넘게 여기서 사셨네요.
예, 예.
이십 년 팔 개월 살았어.
이 지금 <laughs> 혹시
밑에도 살았잖아. 밑에도.
응?
아래쪽에도 살았잖아, 엄마. 수영구에.
수영구, 수영구 우리가 살은 거 저기 저 저 저 일 동, 이 동에서 살았다고 했지.
응, 응.
몇 년 살았어요, 거기서?
옛날에 주택에서 여기 와
어, 몇 년, 몇 년 사셨어요? 밑에서 몇 년 사셨어요?
주택에서 거기도 한 이십 년 살았어.
어.
한 거의 한 사십 년 살았네요, 여기서 초 도합.
응, 응.
그거 내려서 그 저, 주민등록도 안 옮기고 저쪽에 그 무슨 동, 무슨 동, 저, 교통부 있는데 그 작아서 몇 개월 살은 것밖에 없지.
네. 네.
그러고 거의 여기서 살았어. 부산에서 여 수영구에서
부산 수영구에서 몇 년 정도 거주하셨어요?
한 사십 년 넘지.
아, 아버님 사십 년 오래, 되게 오래 거주하셨네요.
그래.
아버님, 그러면 혹시 요 사진 중에서 좀 기억에 남는 사진 있어요?
내가 칠십칠 년도 삼월 이십일 날 부산 내려왔거든.
네. 아, 그러면 딱 이때 이, 이 집 사람들이 이렇게 막 할 때네요.
예, 예. 그렇지.
어, 근데 이, 이
가니까 우리 사돈집이 밀락동 그, 저, 팔십삼 번 내려가는 저택 이 층 집이 거기 제일 높더라고.
네.
<laughs>
<laughs> 아니, 근데 사람들이 왜 이렇게 모여, 모여 있는 거예요?
여기, 여, 저, 무슨 장사한다고 다라이 놔놓고 장사하고 그랬어.
아, 여기서요?
예, 이 바닥, 바다이가. 이게 바다.
네.
옛날에 애들하고 그 해수욕 하면서 뛰다니던 <laughs> 그, 그런 시절.
여기 말하는 거죠, 지금.
예. 그 해변도로, 이 해변가를 걸어다니면서 옛날에는 여기서 가서 그냥 모래사장에서 뛰어가고 뛰어오고 해수욕하고 이랬어요.
남천동 해안 주변 도로.
네.
어. 여기는 알고
여기, 여기 해안.
주변이고. 어, 남천동 해안 주변.
비치.
아이고, 여기 삭스 왔을 때 막 다 이까지 비, 이까지 다 쳐 들어갔다. 비, 비, 비.
아.
그래, 그 다음부터 여기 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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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거 여기다가 막 해놨지.
그때는 그냥 그 자연 그대로 그냥 우리 그, 그 시절에 그 시절에.
못 가고 다시 이제 수리했으니 이제 죽는 날까지 살아야지. <laughs> 이제 뭐 살아봐야 십 년 이상 못 살 건데.
몇 메다씩 파주고 그래. 몇 메다 파면은 뭐 얼마씩 이래가지고 하루 이천 원도 버리고 그랬을 때 있었어. 밥 한 그릇 뭐 오십 원씩 하고 그랬는데 뭐.
어, 수영에서 일한 지가 지금 칠 년 차 되네요. 네.
그러면 아까 사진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특별한 장소가 있으신가요?
어, 저 광안리 해변가가 굉장히 많이 발전됐고 어, 많이 변한 것 같습니다.
저희 어머니가 한 오십 년 사셨는데 제가 결혼한 지 삼십 년 다 돼가니까 예, 십 년 전부터 계속 한 달에 두 번 정도는 왔죠. 네, 그때 많이 걸었고요. 남편하고 <laughs> 아이들하고 많이 걸었고 지금은 많이 번화.
수영구 쪽으로 많이 놀러 오게 됐었는데 그게 살기가 너무 좋잖아요. 환경이라든지 산이랑 강이랑 바다를 다 끼고 있는 곳이 드문데 얘는 자연 지리적 환경이 너무 좋다 보니까 제가 오게 살게 됐어요. 그래서.
그러면
어, 사람들도 그렇게 붐비지 않았는데 어, 지금은 굉장히 많은 사람들도 붐비고 또 광안대교부터 해서 랜드마크가 생기면서 많은 이제 관광 인원들도 유입되고 어,
우리 이 층에 옥상에서 보면 불꽃 축제하는 불꽃이 보였는데 지금은 전혀 보이지 않고 아파트가 많이 들어서고 근데 사람들 간의 정이 약간 조금 어색하다는 게 좀 변한 것 같아요.
그럼 시월 이일 노인의 날과 시월이 경로의 달인 건 알고 계셨습니까?
아니요, 오늘 처음 알았어요. 아버님 일찍 돌아가시고 나니까 많이 그리워요. 건강하게 오래 사세요. 사랑합니다.
감사의 메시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어, 우리 어르신들 굉장히 고생 많으시고 너무 뭐 요즘 많이 힘들어서 어려우신 것 같은데 뭐 이렇게 이 거리가 발전하고 광안리 해변가 그리고 수영구가 발전하게 된 계기가 우리 어르신들 다 덕분인 것 같습니다. 우리 어르신들 뭐 항상 건강 유의하시고 요즘 뭐 환절기라서 뭐 감기라든지 그리고 개인 위생 철저하게 하셔가지고 또 아픈 것도 없이 또 건강하게 하루하루 어, 즐겁게 행복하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어르신들 정말 감사합니다.
정신적인 거, 육체적인 거는 몸이 좀 불편하시더라도 모두가 대화를 해보면은 건강한 정신으로 대화를 해주시니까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이제 그 독거노인들은
어르신들의 아름다운 발자취가 있었기에 지금의 저희들이 존재합니다. 언제나 늘 저희 곁에 함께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